예, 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칠 장, 새 찬송가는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백십칠 장, 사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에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하여 옷이 추하여져서 옷깃처럼 내 몸에 붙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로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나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굽어보시기만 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히 하시고 완력으로 나를 핍박하시오며 나를 바람 위에 들어 얹어 불려가게 하시며 태풍 중에 소멸케 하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시리이다. 아멘. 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욥은 자신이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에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 십육 절 보게 되면 환난으로 인하여서 그의 마음이 녹았다. 즉 지금 고난을 당하는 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이 괴롭고 힘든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마음뿐만 아니라 십칠 절을 보게 되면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몸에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라고 말씀하므로 이 모든 고난으로 인하여 그의 몸도 상한 데가, 상한 대로, 상한, 건강한 데가 없고 다 상하여서 뼈가 쑤시고 고통을 느끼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십육 절로 십칠 절 보게 되면 그의 몸과 마음 전부가 지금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정말 인격적으로 그리고 전체적으로 욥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그는 심령적으로도 고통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굉장히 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으며 그 모든 것들로 인하여서 정말 파리한 상태에 있고 고통 가운데서 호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자신이 이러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물론 그 정확한 이유는 다 알 수 없겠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리 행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욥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요. 또 그가 지금 이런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하여 옷이 추하여져서 옷깃처럼 내 몸에 붙었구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금 앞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바 있는 것처럼 욥에게 일어난 이 모든 것들은 욥도 이것은 사단이 행한 일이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괴롭히는 일처럼 외적으로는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진행되는 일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진행되는 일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큰 능력으로 자신의 옷을 추하게 만드셔서 옷깃이 내 몸에 붙은 것과 같이 이런 고난으로 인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십구 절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로 티끌과 재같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진흙 가운데 던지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고 이와 같이 자신을 티끌과 같고 재와 같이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자신보다 훨씬 못한 사람들이 욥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또 그를 괴롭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감히 할 수 없었던 사람들, 또 근처에도 접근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욥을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욥을 괴롭히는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것을 다 가져가시고 또 자신을 벌거벗기시고 이와 같이 낮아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나 주께서 대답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굽어보시기만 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므로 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고 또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아니하시고 이유도 설명해 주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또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을 건져주지도 않으시고 그냥 내팽개쳐 놓으신 것처럼, 그리고 그냥 방관만 하시는 것처럼 보여지는 현실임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아니하시고 그저 보시기만 하실 뿐 어떠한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현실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십일 절 보게 되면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히 하시고 완력으로 나를 핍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고난, 재산을 잃어버리고 자식을 잃고 또 몸까지 악창이 들어서 죽어가고 있는 이 모든 현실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자신에게 잔혹하게 행하시는 일처럼 여겨지고 또 완력으로 그 힘으로 자신을 핍박하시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현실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십이 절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나를 바람 위에 들어얹어 불려가게 하시며 태풍 중에 소멸케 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함으로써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치는 것과 같은 현실, 또 자신의 것을 다 바람으로 쓸어가시고 또 그 바람에 날려서 그로 하여금 소멸케 하시는 것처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없이 하시고 또 이와 같이 고통케 하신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삼 절 보게 되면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끌어가시리다 라고 말씀함으로써 여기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 바로 그것은 죽음을 말하는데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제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시지 않고 이대로 죽게 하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면서 이제 이렇게 죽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길로 나를 이끄시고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면서 어떤 의미에서 이제 고난을 당하고 이 고난 중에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와 같이 행하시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욥은 지금 고난을 당하면서 그 고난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또 그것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이미 여러 시간에 걸쳐 살펴보고 또 앞으로도 살펴보게 되겠지만 욥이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떠나거나 또 하나님, 하나님을 거스리는 그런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욥은 하나님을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고 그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있으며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물론 중간중간 욥이 불평과 불만의 마음을 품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입술의 고백 가운데서 연약함이 드러나고 묻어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욥이 그 신앙을 회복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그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 이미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사단이 계속 그 믿음을 없이 하려고 무너뜨리려고 공격하고 또 이런 고난이 그것 때문에 주어졌지만 욥은 끝까지 악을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이 고난을 견뎌내고 있다는 사실, 또 이겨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어떤 의미에서는 그의 그 불편한 심기와 또 고통스러운 상황과 현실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묻어나오는 그런 말처럼 여겨지지만, 그러나 그 내용을 자세히 보게 되면 그 안에도 여전히 욥이 신앙을 견지하고 있고 또 믿음 안에 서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욥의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욥은 이 고백을 통해서 바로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고난, 고난들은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시거나 또 하나님께서 막으실 수 없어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지금 모르고 계셨거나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어날 수 없도록 막으실 수 없어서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또 막으실 수 있지만 막지 아니하셨고 또 그리 되도록 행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허용하시고 또 듣지 아니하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지 아니하시고 그 일이 그대로 진행되도록 일부러 어떤 의미에서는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나거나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시거나 하나님께서 행하시지 않는 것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진행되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바로 이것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모든 것을 행하신다는 사실은 두 번째로 어떤 사실을 말해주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시기에 어느 누구도 그 하나님의 행사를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또한 가르쳐 줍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르셨다면 하나님께서 알려, 하나님께 알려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시다면 우리가 도와드리거나 또는 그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어느 누구도 그 일을 막거나 또 그것을 거부하거나 대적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욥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면서 행하시지만 내가 그것을 막고 싶고 또 그것에서 피하고 싶고 도움을 요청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지 아니하시고 이와 같이 나로 당하게 하신다면 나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 또 그것을 돌이키거나 그것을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축복을 하시기로 작정하시면 그 사람이 복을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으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그를 진멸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그것을 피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고요. 바로 인생은 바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그 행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실, 즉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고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은 동시에 오직 이 모든 것들에 있어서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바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그 뜻대로 진행되고 그것을 막을 자가 없다는 사실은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을 어떤 의미에서는 돌이키게 하시고 또 이 환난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없다는 사실과 오직 우리가 이런 가운데서 도움을 요청하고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낫게 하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치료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만이 참된 지혜요 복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치시면 세상으로 나아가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거기서부터 무엇인가 도움을 얻을 것처럼 여겨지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구원과 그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 합당하며, 또 우리가 죄를 범치 않았음에도 이런, 이런 욥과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하심 가운데서 이 모든 일이 진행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다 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 숨겨진 뜻을 알려고 하기보다는 나타난 뜻에 순종하고, 우리가 작정기도를 통해서 들은 것처럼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고 순종하면서 잠잠히 기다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마땅한 자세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욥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깜깜한 어두움 가운데 있어도 그 너머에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계속 인정하고 의식하면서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욥은 그 하나님의 행사, 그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며 왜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실 때에 자신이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도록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또 우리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물론 우리도 연약함 가운데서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일어나고 또 그 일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늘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늘 의지하고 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그 뜻을 헤아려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주관하시고 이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모든 일이 진행됨을 기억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주목하며 성령의 인도하심과 감동하심 가운데 그 뜻을 헤아리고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망할 수밖에 없는 나라임을 기억하고 이 나라가 정말 소돔과 고모라 같은 땅이 아니라 니느웨 성과 같이 온 백성이 회개하며 주의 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그리하여서 정말 이 땅이 복음으로 회복되고 그 은혜와 영광을 찬미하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나라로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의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우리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지혜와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하사 예비케 하신 말씀 또 준비하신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은혜와 그 신령함으로 체험받고 믿음 안에 더욱 견고하게 서며 하늘의 영광과 그네로 충만하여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앞으로 진행될 여름 행사 가운데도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주일학교 어린아이들과 또 학생들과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거듭나고 변화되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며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히 자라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협력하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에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